병영독서 활성화 지원 사업의 원활한 운영과 이해를 돕기 위한 사업 안내를 진행하겠습니다. 병영독서 활성화 지원 사업은 올해 도서관협회가 처음으로 수행하게 되었으며 이백칠십 명 강사분들께서 사백이십 개 부대를 대상으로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병영독서 활성화를 통해 병영문화 개선, 독서가치 확산, 집단 응집력 향상이 이 사업의 목적입니다. 도서 분야는 총 여섯 개 분야에 대해서 저희가 선정을 했고, 여섯 개 분야에 대해서 총 일, 각 일곱 종씩 도서를 선정하였고 총 사십이 종을 선정했습니다.
개인을 평생 독자로 만들기 위해 코칭 기술을 적용하여 교육하는 과정입니다. 이 독서 코칭의 기술이 이제 그 기본 기술이 있는데요. 경청과 질문과 피드백 이 세 가지가 되겠는데요. 성공적인 독서 코칭을 하는 데 있어선 강사의 독서 코칭 능력은 기본이지만 또 부대와 담당관, 예, 이게 또 이렇게 지휘관의 관심과 지원이 매우 필요합니다. 그다음에 역시 주체인 참여 장병의 적극적인 예, 참여, 그러려면 그 동기가 있어야 되고요.
병영 독서 코칭이 시작이 되면 부대 매칭이 완료되는데요. 담당 부대와 담당관을 확인을 하시고요. 사전 협의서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부대에서 참여 장병 모집이 완료가 되면 이 명단을 요청을 해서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수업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수업이 시작이 되면 어, 출결 관리에 힘써 주셔야 되는데요. 담당관의 주요 업무를 시작 전과 진행 그리고 종료 후 단계별로 정리해 보자면 다음과 같은데요.
우리 장병들이 왜 독서 코칭에 참여하고 독서 코칭에 참여해서 사회 진출했을 때 왜 이 수업이 중요할까? 화면 상단에 보시면 One Word One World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One Word One World. 무슨 말일까요? 우리 장병들 입에서 나오는 단어 하나의 소리만 들어도 우리 장병들의 세계관, 가치관, 지식관을 알 수 있다.
기본 수업 모형은 차시별 대면 독서 코칭 수업을 체계적으로 진행하기 위한 설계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기본 수업 모형을 어, 단계별로 보면 첫째 도입, 두 번째 도서 이해 및 확장, 세 번째 내면화, 그리고 네 번째 마무리로 이어집니다.
실시간 온라인 독서 코칭 수업이 어떻게 처음부터 시작해서 운영을 하셔야 되는지 이런 절차상으로, 절차상의 모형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업 분석과 준비, 수업 설계, 수업 자료 개발, 수업 운영, 수업 평가 및 개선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누어서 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 한 권으로 책 한 권으로 자기의 인생이 바뀐 사람들이 많아요.
네, 부대장님이셔. 이철기 대위님이 저희 맞선임 되신 한
동갑?
주제는 원싱, 몰입, grit 이 세 단어로 지금 제가 풀어내려고 그럽니다.
근데 제 강의를 듣고 누군가 인생이 바뀌었다.
반드시 목표는 명확해야 돼요. 측정 가능해야 돼요.
임정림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를 위한 말을 어, 하시는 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진행하면서 한 오늘 어, 아주 감사하게 열 시간 넘게 조절을 했어요. 근데 왜 하필이면 내가 어? 병원에서 그런 얘기를 뭐 했어요. 선생님.
어, 어떻게 하면 사업에 성공하느냐. 왜 저한테 이제 그런 책을
내 삶이 다
어떤 부분에서 어, 기운이 없고 나의 삶과 남의 삶을 비교하지 않는 거예요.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나, 내가 조금이라도 근사해진 사람이었는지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말씀드리자면
어, 어, 그렇죠. 이런 식으로 어, 저를 막 혼내려고 그러고 막 지적하고 이런 형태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
용사님들 이렇게 만나서
자, 우선 스펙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궁금해요. 보시는 것처럼. 자, 네. 자, 화면을 이렇게 보시면 유튜브를 안 하면 이상이 안 좋지 않아도 그 포스트 저는 제 연령대 사람들 절대 추천 안 합니다.
그 딱 나무가 나무 한 풀 한 게 없이 다 코치한테 배우지 않고 그냥 어깨 수행인데 수영은 마땅한 게 없어서 <laughs> 분위기를 뭐 빨리 근데 내 후반에
혹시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이시나요? 아니면 평소에 주로 책을 자주 읽으시는 편이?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멋진 시간 함께 하면서 정말 스트레스도 잘 풀 수 있었고 그다음에 또 남은 훈련들도 화이팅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로 책도 많이 읽고 시도 한번 읽어보고 그런 시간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병영독서대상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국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도서관협회장을 맡고 있는 중앙대 남영준 교수입니다. 병영 독서 활성화 지원 사업은 제가 너무나 협회장으로 하고 싶은 사업이라 사업의 유치와 관리, 성과평가에 있어 올 한 해 제가 가장 신경을 많이 쓴 사업입니다. 국방의 의무를 멋지게 수행한 나의 아들에 대한 고마움과 지금 나라를 지키고 있는 우리의 아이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이 컸기 때문입니다. 철없던 나의 아이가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발적으로 이천이십이 병영 독서 활성화 지원 사업에 스스로 신청하여 좋은 책과 좋은 독서 지도를 받으며 올 한 해 알찬 병영 생활을 이뤄냈습니다. 얼마나 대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제가 기쁘고 행복한 이유이자 제가 이 사업을 극구 따온 이유입니다. 오늘 수상하신 모든 분들과 기관에게 축하를 드리며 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장 김준희입니다. 우리들의 슬로건이 책 읽는 장병, 내일을 읽는 리더입니다. 다시 말해서 책 읽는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더딘 것 같기도 하고 재미가 덜한 것 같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자면 일하고 있는 이 시간과 이 기간이 그냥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환경이기 때문에 더욱더 집중해서 책을 읽었고 그 결과 나에게 정말로 좋은 기회가 되었다, 계기가 되었다, 이렇게 자랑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저희 출판문화진흥원도 이 일에 더욱더 매진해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병영독서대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독서 코칭 프로그램을 통해서 가장 기대했던 효과 중 하나가 책 읽는 병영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었습니다. 대대 책 일만 권 읽기, 독서 릴레이, 이와 같이 용사들이 스스로 서평을 작성하고 물론 외적 동기부여도 있습니다. 포상휴가를 통해서 용사들의 외적 동기부여와 포상휴가를 넘어서 스스로 내적 동기부여를 받아 독서를 지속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우리 대대의 목표입니다. 어, 앞으로의 미래를 준비해 나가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인재로 거듭나는 그런 계기를 통해서 어, 성장할 수 있는 도약점을 지속 발전시켜 나가고 앞으로 계속 지속 노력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산악여단 일 대대는 왜 독서 코칭을 하게 되었을까? 독서를 통해 이 건강한 군복무를 유도하자. 저희는 이번 독서 코칭을 통해서 단 작지만 세 가지는 반드시 이뤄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독서를 통한 선한 영향력 전달, 소통과 공감의 부대 만들기, 그리고 긍정적이고 가치 있는 군 복무 형성. 이렇게 세 가지를 이뤄냈다고 생각합니다.
병영 독서 코칭 사업을 보는 순간 아, 이 사업이야말로 우리 국간사에 정말 필요한 사업이다. 이렇게 직감을 하고 생도들의 의견입니다. 뭐 전반적으로 이제 교양 수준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다. 그리고 접하지 못한 책을 읽어 흥미로운 시간이었다. 그리고 나를 돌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 수 있었다. 그림에 대한 이해가 넓어진 것 같다. 어, 나를 돌보고 성장하는 좋은 기회였다. 그리고 독서의 소중함, 중요성, 행복감을 느꼈다.
코로나 시대에 외부와 단절된 장병들을 대하면서 제대 후에 사회는 많은 변화가 되어 있을 텐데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경쟁력을 갖추고 제대 후 사회에 나아갔을 때를 대비해서 장병 여러분들은 준비해야 한다고 저는 지금까지 피력해 왔습니다. 그런 면에서 병영독서 활성화 지원 사업은요, 저와 같은 맥락으로 장병들이 책을 읽음으로써 미래를 준비하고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히는 사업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병영 독서 코칭을 하면서 평소에 제가 책을 펼쳤던 건 문제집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독서를 하기 위해 책을 습관적으로 펼치는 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독서 습관을 기르면서 그 전보다 한 발자국 더 나아간 저를 만들 수 있게 이런 활동을, 활동을 만들어 주시고 이런 활동에 참여할 수 있게 도와주신 분들께 감사드린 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책, 읽, 책 읽는 장병, 내일을 읽는 리더 병영 독서 코칭 활동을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책을 읽던 중에 참모소대장님을 통해서 독서 코칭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사진이 바로 택배로 배송받은 코칭 도서였습니다. 정해진 기간 내에 책을 읽고 강사님의 코칭 영상을 시청한 후에 활동지를 작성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선정된 도서들이 하나같이 유익한 양질의 도서여서 코칭 기간에는 많이 읽는 것보다 깊게 읽는 것에 주력했습니다. 활동지 외에도 네이버 밴드를 활용해서 이제 왼쪽에 보이는 두 장의 사진같이 강사님이 인터넷 동영상으로 이제 코칭 영상을 올려주시면 저는 이 영상을 보고 네이버 밴드에 저의 생각을 탑재했습니다. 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스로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다음 페이지를 누군가가 대신 써주기 바라기보다 스스로 우리 삶의 작가가 되어서 한자 한자 글을 써내려 간다면 좋겠습니다.
아, 이것으로 오늘 병영독서 대상 시상식 및 워크숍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